여기는 새로 이사 올 동네 지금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 여태까지 본 데 중에 동네는 가장 깨끗하고 괜찮은 것 같다. 여기에서 얼마 안 돼서 바로 이렇게 마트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동네는 마음에 드는데? 대박, 여기 자그마한 이렇게 공원도 있고 이 공원을 통과해서 집을 가는 길. 괜찮은데 동네? 아, 마음에 드는데? 일다리도 여기서 버스 타고 한 방에 가고 아니면 걸어서는 1시간 정도? 여기 애기들 노는 데인가 보다. 귀엽네. 집 분위기 예쁘고. 쟤 여우 아니야? 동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이 집인 것 같아. 아직 집주인이 오지 않아서 기다리는 중. 괜찮은데? 2층 뭔가 이쪽 방 느낌? 깨끗해. 아. 와우.
와, 여기는 또 새로운 동네. 아까 본 viewing하는 데에서 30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 나오는 곳인데, 아까 그 집이 너무 좋긴 한데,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요. 한국 식당이다. 그래서 여기는 목요일날 viewing하기로 한 데인데 미리 동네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동네는 아치웨이 Station 쪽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오는 길에 상가도 되게 많고 마트, 대형마트도 한 3개 종류별로 테스코랑 로컬마트랑 이거는 ALDI 로컬마트. 괜찮네. 버스도 많고. Number one? 제일 첫 번째로 생긴 건가? 약간 신촌 vibe 느낌 아닌가요? 네, 이쪽이. 동네 너무 예쁜데? 아까 거기보다 예쁜 것 같아. 런던은 고양이가 뭐 있나? 너무 무서워.
여기가 동네인데 이렇게 운동하는 데가 있고요. 우리 동네 약간 목동 같아. 목동 아파트 느낌이야. 완전 괜찮은데? 나 마음에 드는데? 바로 앞에 병원 큰 거 있어. 엄청 큰 병원. 공원이 바로 뒤에, 집 뒤에. 공원? 이거? 잔디가. 애기들 놀이터. 실물에서 만난 김에. 동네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많은데 아이들이 많다는 건 안전한 동네라는 거 아닐까? 약도 엄청 잘 돼 있는데. 도시락통. 다이소에서 살까 고민하다 안 사왔는데. 공구야. 와, 하늘 진짜 예뻐. 오늘은 viewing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도착. 안녕.